일단 첫 번째로는 기쁜 게 좀 많이 기뻤고요. 또 새로운 멤버들이랑 가는 거다 보니까 좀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고, 그리고 좀 안도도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정말 기뻤고요.
너 울었잖아.
막 서럽게 운 건 아니고요. 뭐 살짝 아주 살짝 울었는데 작년에 못 갔으니까, 그러니까 작년에 딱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살짝 운 것 같습니다.
더 큰 무대다 보니까 그게 가장 좀 기대됩니다.
MIBR의 코르테지아라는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퍼포먼스가 좋다고 생각하는 선수라서.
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팀이 또 젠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시잖아요. 또 이제 토론토도 가고 이제 우리가 젠지다라는 걸 보여줬으니까 이제 티셔츠가 더 이뻐 보이기 때문에 이게 젠지 효과, 나비 효과 말고 이제 젠지 효과죠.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이제 좋지 않나. 그리고 마우스패드도 매우 이쁩니다. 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쁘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토론토에 올라가긴 했지만 아직 스테이지 1 경기들이 남아있거든요. 스테이지 1에서 꼭 우승해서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